성 토마스 아퀴나스 사제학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사직대건성당 주임 이재현 루도비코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4장 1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너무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그분께서는 호수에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모두 호숫가 뭍에 그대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가르치셨다. 그렇게 가르치시면서 말씀하셨다. 자, 들어 보아라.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은 흙이 많지 않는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었다. 그리하여 어떤 것은 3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예수님께서 혼자 계실 때 그분 둘레에 있는 이들이 12 제자와 함께 와서 비유들의 뜻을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가 주어졌지만 저 바깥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그저 비유로만 다가간다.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듣고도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저들이 돌아와 용서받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비유를 알아듣지 못하겠느냐? 그러면서 어떻게 모든 비유를 깨달을 수 있겠느냐? 씨 뿌리는 사람은 실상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말씀이 길에 뿌려지는 것은 이러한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이다. 그들이 말씀을 들으면 곧바로 사탄이 와서 그들 안에 뿌려진 말씀을 앗아가 버린다. 그리고 말씀이 돌밭에 뿌려지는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는다. 그러나 그들에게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지고 만다. 말씀이 가시덤불 속에 뿌려지는 것은 또 다른 사람들이다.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여러 가지 욕심이 들어가 그 말씀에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러나 말씀이 좋은 땅에 뿌려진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여 어떤 이는 30배, 어떤 이는 60배, 어떤 이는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너무나 가볍게 소비하곤 합니다. 많은 이들이 신앙을 그저 감정적인 위안이나 막연한 확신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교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학자이자 스승이신 성 토마스 아퀴나스는 우리에게 전혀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그에게 신앙이란 눈을 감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인 이성의 눈을 부릅떠 진리를 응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성 토마스 아퀴나스는 평생을 바쳐 이성과 신앙이 결코 대립하지 않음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는 은총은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완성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즉 우리가 이성적으로 깊이 고민하고 탐구할수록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의 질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며 그 끝에서 비로소 참된 신앙의 결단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여정은 얼마 전 있었던 서품식에서 강조되는 다음의 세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읽는 것을 믿으십시오. 여기서 읽는 것은 단순한 독서가 아닙니다. 성경과 교회의 가르침을 지적으로 숙고하고 마음으로 새기는 과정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방대한 신학대전을 집필하면서 늘 십자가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신앙은 덮어두고 믿는 맹신이 아니라 진리를 이성적으로 이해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과정에서 싹트는 신뢰입니다. 둘째, 믿는 것을 가르치십시오. 참된 믿음은 내 안에만 머물 수 없습니다. 이성적으로 정리되고 확신에 찬 믿음은 타인에게 전해지는 빛이 됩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자신의 지식을 뽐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이 진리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글을 썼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묵상한 진리를 삶의 자리에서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입니다. 셋째, 가르치는 것을 실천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성적 숙고의 종착역은 논리가 아니라 삶의 결단이어야 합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생의 마지막 순간 자신의 그 방대한 저작들이 하느님의 신비 앞에서는 한낱 지푸라기에 불과하다고 고백하며 겸손하게 주님을 맞이했습니다. 머리로 깨달은 진리가 손과 발을 움직이는 사랑의 실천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은 참된 것이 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신앙은 막연한 안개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이성을 사용하여 진리를 갈망하고 그 갈망 끝에 만난 하느님께 나의 온 삶을 던지는 단호한 결단입니다.
오늘 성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의 축일을 맞이해서 나는 읽는 것을 진정으로 믿고 있는가? 그 믿음을 삶으로 가르치고 있는가? 그리고 그 가르침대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가란 질문에 온전히 대답할 수 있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